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제대학교 CCC에서 제자 이순 중순장과 사랑방장으로 섬기고 있는 16학번 이현준입니다. 요즘 강의를 듣고 이제 자전거를 타고 나가거나 자전거 타고 등산하기도 하고 최대한 나가서 자연을 즐기면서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밖에서 예쁜 벚꽃을 보고 오거나 아니면 또 요리나 기타 배우기, 좀 새로운 것들을 도전해보면서 지내면서 또 이렇게 이겨냈던 것 같습니다. 물론 기도는 필수입니다. 제일 하고 싶은 건 이제 좀 마스크를 벗고 마음 편하게 돌아다니는 거. 마스크 벗고 이제 카페를 가거나 아니면 좀 백화점 가서 구경도 하고, 이제는 당연하게 마스크 착용이 당연하게 됐는데 좀 너무 답답하게 느껴지고 불편해서 마음 편하게 다니고 싶습니다. 다들 놀러가지도 못하고 집에서 많이 답답하실 텐데 이번 기회에 새로운 것들을 좀 한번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개강이 연기되는 상황이 다시 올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번 일을 좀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독서나 다른 다양한 취미들을 해보시면서 화이팅 하시고 또 기도하면서 우리 꼭 다시 건강한 얼굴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기도 제목 첫 번째는 지금의 상황에 낙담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들을 기대하면서 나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생활에 적용하는 삶을 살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번에 이제 전역하시고 다시 돌아오신 이창현 순장님을 지목하겠습니다. 곧 사랑방에서 뵐 텐데 그때까지 화이팅하세요. 그리고 우리 모두 화이팅하세요.